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혜련입니다. 자, 오늘은 이글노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이글노트. 이 아이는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제가 학교에서 학사, 석사, 박사 수료하고 대학에서 강의하고 있을 때 이 사업을 만났거든요. 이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제가 성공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거든요. 그리고 또 특별히 제가 사업 시작할 때 그 당시에 사장님들이 목장과 관련된 일들을 하셨거든요. 그 당시에 소파동이 나는 바람에 모두 생업으로 뛰어들어 가셔야 하는 그런 상황이 돼서 리더분들께서 다 사업을 못하신 상황으로 됐어요. 그 이후로 한 번도 제가 스폰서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혼자서 그냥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좌충우돌이었겠습니까? 모두만 마찬가지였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러한 어려운 상황에서 많은 리더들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안내하는 이런 매뉴얼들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하니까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에 이런 매뉴얼이 있다면 조금 더 지혜롭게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 그래서 결국은 사업 진행하다가 많은 분들과 상담도 하고 또 어려움을 겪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이거 정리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실제로 해보니까 반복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아주 심플한 매뉴얼이 있을 때 복제되는 힘이 굉장히 큽니다. 노트 하나지만 실은 이게 하나하나 내용물이 제가 3년 동안, 5년 동안, 7년 동안 사용하면서 파트너들을 후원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을 받았던, 기록했던 그런 습관들이 결국은 쌓여가지고 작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laughs> 파트너뿐만이 아니라 제 주변에 또 이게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도움을 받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글노트가 나오게 된 배경은 뭐냐면은요, 사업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당장 뭐 하면 돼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럼 보통 이제 미팅 가서 들으세요, 스폰서와 상담하세요, 미팅에 오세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도 저 같은 사람은 아무래도 정확한 방향이 있어야 마음이 좀 불안하지 않은 거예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좋은 안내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요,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 항목 항목별로 디테일하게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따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이글노트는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신 분이 내가 당장 어떻게 소비자를 만나고 소비자를 찾아가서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소비자를 만나는 일이 반복돼서 그분이 어떻게 사업가로 후원이 되는지, 사업가로 후원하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과 에머랄드 다이아몬드를 가기 위해서 첫 단계에 내가 맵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재미있는 자료로 만들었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항목이 있는데요. 에머랄드 plan board입니다. 원래 이거를 갖고 다니는 용도가 아니라 처음에 이렇게 길게 전지를 사서 거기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레그를 쭉 맵을 그리면서 집에 벽이나 장롱에 붙여놓고 맨날 밤마다 아침마다 확인하면서 그렇게 제가 그려놓은 우리 남편이 이호연 사장님이 보고 다니면서 야, 우리 김혜련 대단해 그렇게 얘기했던 생각이 나거든요. 제 비즈니스 현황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집에다 놓고 다니니까 밖에 나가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긴 종이에다가 현황판을 그려가지고 갖고 다녔던 생각이 나거든요. 근데 왜 굳이 이렇게 길게 만들어야 되냐. 처음엔 노트에다가 한 페이지 한 페이지에 첫 번째 팀, 두 번째 팀, 세 번째 팀, 네 번째 팀에서 맵으로 갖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노트로 가지고 다니면 한 페이지를 펴면 한 레그밖에 정리가 안 돼 있잖아요. 초기에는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렇게 정리를 하고 다녔는데 자꾸 레그가 이렇게 많아지지 않습니까? 욕심 있으니까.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 먼저 집중이 되고 자꾸 들여다보지 않으면 자꾸 놓치는 거예요. 계속 넘기면서 이렇게 보는 게 불편해서 제가 이걸 다 뜯어가지고 붙였거든요. 그래서 시작된 것이 바로 이 에머랄드 플랜 보드입니다. 한눈에 맵을 확인하면서 정리해 나가다 보니까 전반적인 흐름을 볼 수가 있고 내가 어디 어느 곳에 누구에게 집중해야 되는지 어떠한 팀에 집중해야 되는지가 확인과 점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비즈니스 전반적인 모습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었던 거죠. 얼마나 이게 재미있는 역사가 있냐면요. 제가 욕심이 <laughs> 많아가지고 하나를 더 만들어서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길게 만들고 다녔습니다. 이 노트에다가 두 장을 넣었습니다. 네 레그를 세팅하고 준비가 끝나신 분들 이제 두 번째 또 네 레그를 세팅하는 겁니다. 에머랄드 플랜 보드인데 왜 세 레그만 있으면 되잖아요 하고 말씀하시는데요. 세 레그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스페어 타이어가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세 레그보다 네 레그가 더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까? 에머랄드를 반드시 가야 되는데 딱 세 레그 있는 것보다 네 레그가 있다면 훨씬 더 마음의 여유도 있고요. 정말 재밌습니다. 또 제가 해보니까요. 네 레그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네 레그로 세팅을 합니다. 그래서 제목 에머랄드 플랜 보드. 어때요? 이거 하나만 봐도 너무 재밌지 않아요? 귀엽기도 하고 쓰기도 좋죠? 여러분 욕심나시죠? 네, 언제든 집에서 만들어서 쓰셔도 되겠죠? 얼마든지 여러분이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처음 사업 시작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소비자 모으기잖아요. 그 소비자 모으기 할 때 어떻게 시작하나요? 가서 무엇을 하나요? 소비자를 만나러 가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거에 대한 또 안내서가 될 것 같아요. 이글노트 처음에 딱 펴시면은요, 인덱스가 있고 이 소비자 관리 시트가 있습니다. 이제 소비자 follow-up 시트인데요. 첫 번째 팀 노란색, 두 번째 팀 그린색, 세 번째 팀 핑크색, 네 번째 팀 블루색, 네 팀으로 구성을 합니다. 한 팀마다 우리 소비자들을 어떻게 후원하면 되는지에 대한 매뉴얼이 이 안에 쭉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이 매뉴얼은 다음 기회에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 매뉴얼대로 소개를 하시고 뒷페이지에 소비자를 만나서 했던 내용들을 기록을 합니다. 우리가 기억하기 좋게 그분들에 대한 정보를 담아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했고요. 이 컬러도 정할 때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기분 좋은 색들을 제가 사용하기로 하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소비자들을 후원한 다음에 팀별로 사업자를 어떻게 후원하느냐에 대한 제 경험을 정리를 해가지고 노하우를 방출을 했습니다. 노란색은 A팀이거든요. 첫 번째 팀이라고 가정했을 때 A팀의 소비자분들을 어떤 식으로 follow-up 하다 보니까 사업가로 후원이 되더라. 이런 저의 경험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항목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소비자 한 분 한 분을 이런 공식대로 후원을 했더니 사업자가 발굴이 됩니다. 생각을 비우고 룰이 있으면 그 원칙대로 한번 소비자들을 후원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업자로 후원되는 신기한 경험을 여러분이 하시게 될 거예요. 노란색, 그린색, 핑크, 블루 해가지고 총 4팀별로 어떻게 사업가로 후원해 내는지. 소비자가 많다면 당연히 사업가가 나올 확률이 크겠죠. 그래서 10명의 소비자들을 후원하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 안내를 했습니다. 이 항목은 바로 주간 플래너입니다. 주간별로 어떻게 내가 스케줄을 짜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간 플래너가 여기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항목 중에 하나, 바로 리스트입니다. 이 리스트가 사실 이 사업 시작할 때 우리들의 자산이나 마찬가지잖아요. 큰 사업을 시작하려면 많은 돈을 투자해야 되지만 우리는 생각을 꼼꼼히 하고요. 인맥 관리를 잘 해서 내 주변에 사업을 소개할 분, 제품을 애용해 주실 분들을 잘 찾고 그분들을 후원하고 섬기는 게 우리 사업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제품을 써줄 분을 먼저 찾고 섬겨야 됩니다. 그때 필요한 또 항목이죠. 그리고 그분과 대화를 틀 때, 그리고 그분에게 사업의 비전을 전달할 때 정말 중요한 코너인데요. 바로 그분의 100세 플랜을 적어보는 겁니다. 이 100세 플랜을 적는 공식이 있는데 저는 늘 이렇게 해보니까요, 많은 분들이 이 사업의 미래에 대해서 혹은 본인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나의 틀을 만들어서 나의 한번 100세 플랜을 잡아보시고 파트너들의 혹은 소비자분들의 100세 플랜을 잡아볼 수 있도록 기획을 해서 안에 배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이글노트의 포맷을 보셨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항목별로 디테일하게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우리 이글노트와 함께 2년 다이아몬드 프로젝트 한번 진행해 볼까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